오늘 하루도 이렇게 저문다. 빛이 지고 어둠이 스며든다. 내 방처럼 내 마음도 조금씩 가라앉는다. 창밖 불빛은 아직 할 일이 남은 듯 반짝이는데 나는 홀로 멈춰 늘어지는 그림자 같다. 괜찮은 척 웃어보지만 별일 없는 듯 고개를 끄덕이지만 속은 텅 비어 허전하다. 번화한 거리 사람들 사이를 스치며 걸어도 나는 존재하지 않는 것 같다. 나만 존재하지 않는 것 같다. 그렇게 오늘 하루를 견뎌냈다. 숨을 쉬고 밥을 먹고 하찮은 일들을 이어가며 어두운 파도 위에 떠있는 작은 배처럼 그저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 소리 없이 떨어지는 눈물처럼 아무도 모른 채 흔들리는 잡초처럼 보잘것없는 하루가 겹겹이 쌓여간다. 언제부터였을까? 늘 이렇게 살아온 것처럼 느껴지는 날들. 분명 나도 빛나던 순간이 있었을 텐데. 이건 내가 아니라고 조용히 속삭여본다. 세상을 탓하다가 스스로를 자책하다가 문득 마음 깊은 곳에서 아주 작은 숨소리를 느껴본다. 아직 꺼지지 않은 불씨처럼 흙 속에서 겨우 고개를 내민 새싹처럼 세상은 몰라도 내 안 어딘가에 남아있는 작은 희망이 나를 붙들고 있는 것만 같다. 살아간다는 건 뭔가를 이겨내는 게 아니라 그저 하루를 흘려보내는 법을 배우는 걸지도 모른다. 나도 당신도 그렇게 조용히 이 밤을 지나고 있겠지. 말없이 서 있는 골목길의 전신주처럼 천천히 벗겨지는 낡은 페인트처럼 오늘을 흘려보내면 된다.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아도 괜찮다. 흔들리는 마음도 지쳐버린 몸도 그냥 그대로 두어도 괜찮다. 살아낸다는 건 원래 그렇게 버티는 일에 가깝다. 누구도 몰라줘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나는 오늘을 흘러간다. 그리고 당신도 어디선가 나와 같은 마음으로 오늘을 지내고 있겠지. 그러니 우리는 조용히 아주 작게 서로를 향해 이렇게 말할 수 있다. 힘들었지. 그래도 괜찮아. 오늘도 이렇게 흘려냈으니까. 내일은 조금 더 가벼워지기를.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조금은 덜 흔들리기를. 분명히 우리는 다시 또 하루를 살아갈 테니까.